자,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하고 어, 여름성경학교 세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으로 우리 함께 할 건데요. 어, 지난 시간까지 우리 바울 아저씨가, 바울 선생님이 어, 로마의 교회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로 마음을 전했어요. 이번 시간에 배워볼 내용은 어, 이제 바울 아저씨가 로마에 도착을 해서 어떻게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또 복음을 전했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배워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제 어떤 친구와 같이 함께 왔는데 잘 들어주세요. 짜잔! 안녕, 친구들. 나는 바다거북이 꼬북이라고 해. 나는 바닷속에서 살고 있어. 난 바다와 땅에서 아주 놀랍고 재밌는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려고 왔어. 오늘 그 이야기를 잘 들어줄 수 있겠니? 맞아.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하고 이 바다, 바다거북이 꼬부기와 함께 같이 성경 이야기를 살펴볼 거예요. 같이 잘 들어줄 수 있겠죠? 자, 삼과 제목인, 삼과 제목을 선생님이 읽어볼 거예요. 사랑으로 섬겨요 호. 자, 선생님 잘 따라해서 해보세요. 사랑으로 섬겨요 호. 한 번 더 해볼게요. 사랑으로 섬겨요 호. 자, 우리 사랑으로 어떻게 섬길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짜잔! 여기 바울 아저씨와 바다 거북이 꼬부기가 같이 배를 타고 어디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바닷속으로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어디를, 어디를 가고 있는지 아, 들어가 볼게요. 짜잔! 자, 어? 자, 우르르 쾅쾅! 바닷속에서 지금 폭풍을 만난 것 같아요. 바닷속에서 폭풍을 만났는데 사람들의 표정을 보세요. 지금 되게 무서워하고 사람들이 살려줘, 살려줘, 아, 너무 무서워, 우리를 구해주세요 하고서 소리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지만 바울 사람, 바울 선생님은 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 말을 해줬어요. 걱정 마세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안전하게 무사히 로마에 갈 수 있도록 지켜주실 거예요. 하고서 사람들을 안심시켰었어요. 자, 어, 그래서 무사히 사람들과 또 바울 선생님이 로마에 가게 되었어요.
자, 로마에 가게 된 우리 바울 선생님은 모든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으면서 이렇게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어서 오세요. 드, 드디어 바울, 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어요. 바울 선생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을 기다린 우리 사람들의 표정을 한번 보세요. 너무 기쁘고 또 그 바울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표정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 여기 나눠준 스티커에 여기 사람 얼굴의 표정을 같이 붙여볼 거예요. 음, 먼저 여기 붙이고, 그리고 자, 정말 사람들이 기뻐서 우리 바울 선생님을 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하지만 죄인으로 온 바울 아저씨는 어, 마음대로 밖으로 돌아다닐 수가 없었어요. 음, 집 밖으로 나갈 수 없어서 바울, 바울 선생님을 만나러 온 어, 사람들은 어, 하지만 사람들이 바울, 바울을 만나러 찾아왔어요. 어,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똑똑똑. 바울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하고서 여기 우리 같이 이거를 여기다 붙일 거예요. 잠깐만요. 같이 일로 붙여볼 거예요. 똑똑똑 똑똑똑. 바울 아저씨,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하고서 문을 딱 열어줬어요. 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바울 선생님의 집으로 들어왔어요. 어, 바울 선생, 아, 사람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네라고 대답했어요. 네라고 대답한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마음으로 믿겠다는 뜻이래요. 예수님을 믿겠다고 대답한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하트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잠깐만 이거 내리고, 자, 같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러 온 이 사람들에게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고 예수님을 어, 마음으로 믿겠다고 한 사람들을 만나봤어요. 이제 자, 뒤쪽을 봐주시면 어, 나는야 섬김 대장. 어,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일상생활에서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지 한번 선생님하고 볼 거예요. 자, 여기 이 친구 좀 보세요. 이 친구가 지금 길을 가다가 넘어진 것 같아요. 어, 넘어졌는데 저 친구를 봤을 때 우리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요? 맞아요. 빨리 달려가서 도와줘야 돼요. 도와주고 이제 친구에게 다, 많이 다쳤냐고 물어, 물어도 봐주고 또 아픈 친구가 있으면 이렇게 기도도 해주고 또 이 친구 좀 보세요. 지금 사이좋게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어, 사이좋게 놀고 있을 때 서로 싸우거나 미워하거나 다투는 마음은 없어야 돼요. 자, 우리 어, 그리고 또 이 친구는 예수님을 잘 모르는 친구에게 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마, 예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 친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같이 스티커로 붙여볼게요. 일단 친구에게는 신발을, 그리고 이 친구는 아픈 친구가 있으면 우리 같이 기도해줘요. 그리고 또 친구하고 싸우지 않아요. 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일상생활에서도 같이 이렇게 섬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잘 할 수 있겠죠? 네. 자, 우리 어, 이 친구를 만나볼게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너무너무 성경 말씀을 잘 배웠을 줄 믿어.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서- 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어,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 그럼 안녕. 자, 우리 친구도 오늘 그, 어, 이렇게 만나봤는데, 어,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음, 자, 우리 집에서, 어, 집에서 이 엄마하고 같이 뭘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이거는 꼭 집에서 같이 해봐, 해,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머리띠도 해보고, 앞치마로 만들어봐서, 어, 우리가 정말 섬김 대장이 되어서 어떻게 섬길 수 있는지 가정에서 잘 생각해보고 또 해봤으면 좋겠어요. 잘 할 수 있겠죠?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어, 친구들을 잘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공과를 마무리하도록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바울 선생님의 말씀을 들은, 말을 들은 것처럼 우리가 늘 살아가면서도 어, 이웃을 섬기고 또 친구를 위해서 또 기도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늘 기억하고 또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